안녕하십니까, 붕어반장입니다. 어, 실이 지붕공사, 외부 마감 이런 걸 전부 다 마무리했습니다. 어제는 그 흔히 처마 반자라고 하는 거, 현장에서는 덴조라고 하죠. 그거 하는데 무척 힘들었습니다. 날이 뜨거워 가지고. 이제 그거 끝냈고, 이제 비계 철거 전에 에, 실리콘을 좀 작업해야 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런 작업하고, 그리고 이제 비계 설치 전에 이제 비가 오면 최종적으로 구석구석 쳐다봐 가지고 어, 누수되는 거 없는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, 그리고 이제 비계를 철거할 것이고요. 현재 상태에서는 앞에 그 집 앞에 전면 부분 적산목 사이딩 되는 것하고 바닥에 현무암 판석 까는 거, 그 정도 작업만 남아 있고요. 그래서 외관은 뭐 구십칠, 팔 퍼센트 됐다 해도, 어, 과언이 아닐 정도로 공사가 진행이 됐습니다. 이제 이제 실내 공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실내 공사 전에 오늘은 그 창문틀에 에, 우레탄 폼 충전이 안 된 부분이 있거든요. 그런데 좀 채우고, 그리고 큰 전등을 두 개를 달으려고 합니다. 실내 공사는 아무래도 어, 낮에도 좀 어둡기 때문에 에, 등을 달아놓고 또 틈틈이 에, 퇴근하고도 한두 시간 정도는 이럴 수 있도록 그 전등 설치를 할 생각입니다. 그리고 실내 공사 전에 전체적으로 안에 그 현장 정리를 한번 할까 합니다. 어, 실내 공사를 하기 전에 그 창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자세하게 설명 못 드린 부분이 창문 끼울 때 했는데요. 그 영상 보셔서 아시지만은 도움을 주신 분이 있어서 급하게 하다 보니까 디테일을 좀 빠뜨렸습니다. 처음에 창문틀 먼저 끼웠었죠. 문틀 같은 경우는 이게 가장 큰 문인데요. 거실창입니다. 이천육백에 천칠백오십인데 문틀 끼울 때 네 귀퉁이만 창호 전용 폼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놨었죠. 요렇게 해놓고 밑에다가 받침목으로 이렇게 하지 작업을 했었습니다. 이 저 각관으로 수평, 이 각관을 수평을 맞춰서 해놨기 때문에 이 쪼울대를 들었을 때도 이 큰 게 뭐 다시 문틀을 갖다가 수평을 맞추거나 하는 그런 이중적인 번거로움은 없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상태에서도 이 큰 창을 끼웠는데도 어, 크게 뒤틀림이나 이런 건 없거든요. 가운데 배가 내밀 리가 없죠. 여기는 아직 폼을 충전 안 했기 때문에. 그런데 저 뒤쪽에는 창틀을 끼우기 전에 문틀 시공하면서, 어, 폼을 다 충전을 했었습니다. 이렇게. 그랬더니 살짝 가운데가 올라와서 배가 내밀었어요. 그 차이를 보니까는 한 이, 삼 밀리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 만약에 이 가운데가 배가 너무나 내밀어 가지고서나 볼록할 경우에는 창문틀이 안 끼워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? 창문이 안 끼워질 수가 있잖아요. 창호 회사에다가 제가 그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. 삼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날 경우인데 이거 어떻게 폼을 긁어내야 하냐 했더니 삼 밀리미터는 타고 넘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 시공해 보니까 뭐 큰 어려움 없이 끼웠습니다. 요쪽 바깥쪽에 있는 문은 저 바깥쪽에서 들어서라 이렇게 끼웠었고, 이 안쪽은 하나씩 타고 넘어갑니다. 이쪽 끼울 때도 이놈 넘어간 다음에 이렇게 타고 넘어가는 식으로 끼웠었고요. 전체적으로 창 끼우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. 아무래도 폼을 미리 충전해 놨던 이런 부분은 타이트해 가지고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고, 그리고 저 앞쪽 저 큰 창 같은 경우에는 어, 내 귀퉁이만, 내 귀퉁이만 폼을 충전하고, 그리고 나머지는 충전 안 했기 때문에 끼우기가 굉장히 수월했습니다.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, 어, 창호 시공업자들이 와서 할 경우에는 하루에 다 끝내버리잖아요. 근데 저는 제가 직접 하기 때문에 미리 문틀을 고정해 놓고 나중에 창호문을, 어, 끼우고, 어, 이럴 수 있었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열한 개의 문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게 이거였습니다. 이게 육백에, 천이백에 육백짜리인데요. 이게 좀 배가 좀 많이 내밀었어요. 제가 실수한 부분인데 바깥에서 좀 많이 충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 끼울 때만 좀 힘들었고, 어, 나머지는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시스템 창호는 어쩔지 모르겠는데 일반 창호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에 배가 막 이, 삼 밀리미터 정도 어, 볼록하게 올라온다고 해서 창문 끼우는데 큰 어려움은 없다. 그리고 창문도 뭐 방음이라든가 단열이라든가 구조상의 문제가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요. 창호 제작 업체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. 다만 한 가지 또 할 일이 이 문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손잡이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것은 이동 시에 끼워 가지고 오면은 번거롭고 좀 불편하다고 해서 물론 끼워 달라면 끼워 주는데 그냥 가져오라고 했습니다. 이건 제가 직접 이것은 이 손잡이 끼우는 것은요, 제가 나중에 직접 어떻게 끼우는가 시공하면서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끼워지는 것이거든요. 많이 보셨죠? 이렇게 이는 건데 이렇게 직접 시공을 할 겁니다. 이제 앞으로 실내 작업 공정을 대충 말씀을 드리면은, 어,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전등은 달고요. 실내 어느 정도 정리를 한 다음에 그 외벽, 내벽체 오십 티 판넬, 어, 준불연 판넬을 갖다가 오십 티를 쭉 이렇게 감을 겁니다. 돌아가면서 시공을 할 것이고요. 그리고 시공 도중에 이 욕실, 그 다음에 주방, 이런 곳에 수도 배관을 할 겁니다. 수도 배관은 피비 배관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해놨고요. 저는 그 배관을 바닥으로 안 하고 이 공중 천장으로 띄워 가지고 이 다용도실, 예전에 제 배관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수도 배관을 두 줄로 빼놨잖아요. 그렇게 올릴 겁니다. 그리고 원래 계획은 수도관을 갖다 이 안으로 집어넣을 생각이었는데 아무래도 나중에 유지보수 관리 차원에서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여기가 다용도실이기 때문에 노출해서 깔끔하게 일부 정리를 해놓고 이렇게 사용을 할 계획입니다. 그 점도, 어, 유-, 어, 천장으로 수도 배관하는 것도 보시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. 제가 팔 년 전에 그 목조주택을 지으면서 그렇게 시도를 한번 해봤었어요. 그랬는데 지금까지 아무 문제가 없더라고요. 어, 우리가 바닥 배관을 할 경우에는 수도관에 문제가 생기면 바닥을 다 뜯어내고 그래야 하잖아요. 근데 천장으로 하면은, 어, 나중에 유지보수가 굉장히 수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아래 벽체를 한번 싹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칸막이, 어, 뭐 방별, 거실과 현관, 또 주방과 이런 칸막이 있지 않습니까? 칸막이 공사를 하고, 그 다음에 천정에, 어, 방마다 천장에, 음, 루바로 마감을 할 거거든요. 네, 그 투바이포, 어, 투바이포로 상을 걸고 루바 마감하고, 그 다음에 위에다가는 우레탄 뿜질을 하려고 합니다. 당초에는 판넬을 올릴까 생각했는데 기밀성이라든가 그 시공상의 용이성, 그 다음에 가성비 등을 고려했을 때, 어, 우레탄 뿜질을 하는 것이 훨씬 낫겠다 싶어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그것도 나중에 보시게 될 겁니다.
그리고, 어, 일부 스타코플렉스 마감 작업을 하기 전에 몇 개의 그 구멍을 빼놨었어요. 그런데 그 중에 하나 고려했던 것이, 에, 시스템 에어컨을 미리 설치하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배관도 미리 작업을 해 놓으려고 했었는데 그건 좀 더 생각해 볼 생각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요즘 날씨가 굉장히 뜨겁잖아요. 어, 그런데 이백이십오 티 가등급 판넬로 단열재를 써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 실내에 들어오면 상당히 선선합니다. 또 벽체에서 나오는 열기도 느낄 수 없고요. 물론 벽체도 우레탄, 어, 판넬, 어, 백 티하고 그 위에 육십 티, 예, 가등급, 음, 저기 준불연재 이피에스 단열재 있잖아요. 스티로폴. 그걸 대고 스타코플렉스 마감을 했잖아요. 백, 현재만 해도 벽체가 백육십 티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위에다 다시 또 오십 티를 대니까 전체적으로 이 벽 두께는 삼백십이 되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생각보다 시원해서 원래는 방 세 개하고 거실 주방까지 다섯 개에서, 어, 올인원이라고 하잖아요. 실외기 하나 있고, 어, 남, 어, 냉방기, 에어컨, 그거 다섯 개 있는 거 그렇게 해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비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. 견적을 받아보니까 한 칠백 정도 나왔는데 만약에 거실만 할 경우에는, 어, 이백이십 정도라고 하더라고요. 나중에 이제 이 외부에서 에어컨 배관이 지저분하게 나와 있을 것 같아서 미리 하려고 그랬었는데 비용도 만만치 않았지만 현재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도 비교적 시원해서, 어, 전체적인 시스템 에어컨 하는 것은 좀 더 고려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만약에 필요하다면 나중에 다용도실에서 밑으로 이렇게 배관을 하면 되겠다고 싶, 되겠다 싶어서, 어, 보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칸막이 작업하고 내벽 작업, 어, 천장 작업 그 마무리하고, 어, 생각을 해볼 생각입니다.